안녕하세요, 박뚜벅입니다. 오늘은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2021년 2월 떼시라고 하는 이제 베트남 설날 기간에 K마트라고 하는 한국 마트에 갔었는데 오토바이를 잠깐 대놓고 들어간 사이에 바로 알리바바를 당했습니다. 다 하고 나서 꽁안한테도 찾아가고 여러 찾기 위한 백방의 노력을 했는데 결국에 찾지 못했습니다. 오토바이를 어떻게 훔쳐가고 이제 어떻게 이제 다시 오토바이를 구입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정리했습니다. 베트남 생활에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오토바이 보러 걸어서 혼다 매장 가고 있습니다. 망할 놈이 오토바이 훔쳐가지고. 오토바이를 털리고 나서 새 거를 사야 되는지 중고를 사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우선은 새 거를 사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매장들을 돌아다녔습니다. 참고로 베트남에서는 혼다, 야마하, 그리고 SYM이라고 하는 이제 대만 회사, 그 외에 이제 베트남 전기 오토바이 회사들도 있습니다만 우선 사람들 추천도 있고 물량이 많은 혼다 쪽에 가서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참고로 이제 오토바이를 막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우선 좀 덩치가 있어서 좀 큰 오토바이를 찾던 중에 PCX를 찾게 됐고, 베트남 안에서는 PCX가 인기가 없었습니다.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매장마다 PCX 새 오토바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매장들한테도 연락도 하고 주문도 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중고로 사는 걸로 마음을 먹고 중고를 알아봤습니다. 중고를 알아보고 최종적으로 PCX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새 오토바이를 사는 거는 정말로 간단합니다. 그냥 매장에 가서 오토바이를 고르고 오토바이 값, 세금 하고 공안한테 번호판 이제 수령을 하면 마무리가 되는데, 중고는 살짝 복잡합니다. 제대로 하려면 우선 오토바이를 매매를 할 때 오토바이가 그 원 소유주가 맞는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소유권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블루 카드라고 하는데 그 블루 카드를 갖고 있어야 되고, 그 블루 카드를 갖고 같이 판매자와 구매자가 공증사무소로 가서 매매 계약서를 작성해서 매매 공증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팁이, 외국인이다 보니까 번역하는 사람이 반드시 같이 가야 됩니다. 번역가가 반드시 필요하고 공증을 받아야지만이 정확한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 기혼일 경우에는 이게 재산이기 때문에, 재산은 부부 공동 소유죠. 그렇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 같이 가야 됩니다. 그 이후에 공증을 받은 걸로 이제 번호판을 변경을 해야 되겠죠. 번호판 변경을 하기 위해서 다시 이제 공안 사무실로 가서 신청을 하고 번호판 교환까지 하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중고 오토바이를 살 때 첫 번째로 당연히 외관 검사를 해야 되겠죠. 이제 외관에 이제 어디 긁힌 자국이 있는지, 이제 넘어진 자국이 있는지, 사고 차량이 아닌지, 예를 들어 좌우 핸들의 높이가 맞는지, 백밀러가 모양이 좌우 모양이 맞는지, 옆에 이제 뭐 찌그러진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물론 이제 게시판이라든지 뭐 좌우 깜빡이라든지 이런 것도 당연히 확인을 해야겠죠. 그 이후에 이제 한번 세워놓고 이제 한번 당겨 봅니다. 당겨서 엔진이 휙 돌아가면서 이제 제대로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체인에 그걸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배기가스가 정말 뿌옇게 나오는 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런 배기가스 색깔을 확인해보고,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를 탑니다. 타서 한번 손을 살짝 떼보면 이제 앞바퀴가 막 흔들리는 게 있거든요. 손을 이제 살짝 뗐을 때 앞바퀴가 막 흔들리는 거는 이제 안에 있는 축이 돌아간 거기 때문에 이런 오토바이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간단한 체크를 하고 이후에 중고 거래를 하면 됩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 새 거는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 정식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 중고 같은 경우에는 각 지역별로 이제 시세가 다르죠. 저 같은 경우에 2018년식 PCX를 살 때 평균 가격이 한 4천만 동 정도 되었습니다. 거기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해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산 중고 오토바이는 2018년식의 PCX였는데 외관적으로는 사고난 흔적이 살짝 있었고요. 플라스틱이 이제 백화 현상이 일어나서 이제 뿌옇게 이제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당겼을 때 이제 앞에 이제 심한 떨림이 있더라고요. 이제 주행 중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초반에 심한 떨림이 있어서 점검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혼다 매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해서 이제 앞에 축이라든지 공기 필터, 이제 브레이크, 구동계, 전반적으로 다 점검을 했습니다. 혼다 매장에 오토바이를 수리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면 우선 베트남 사람에게 이 오토바이를 점검을 전체적으로 받고 싶다라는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의심스러운 부분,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필터라든지 이제 일부 부서진 발판이라든지 그 외 브레이크 문제라든지를 이제 수리 기사한테 설명을 해주면 거기에 대한 견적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이제 종이에 써서 알려줍니다. 이제 그거를 갖고 1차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수리하는 걸 확인하면 됩니다.
Trước mắt là 319.000.
수리를 하다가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오토바이 소유주가 판단을 해서 한다 안 한다 알려주면 되고요. 하지만 알다시피 전 세계에 다 공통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알지 못하면 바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하시고 거기에 대한 준비는 미리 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토바이를 잘 아는 친구와 같이 간다든지 아니면 베트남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같이 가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어, cái này hả? 이거 봐, 개더럽잖아. 바꾸기는 뭘 바꿔, 이 씨발 새끼.
뭐가?
이게 이거라고.
아, 그거?
그 필터가 더럽잖아? 출력이 안 나와. 공기가 빡 빨려 들어오는 공기가.
아, 그치, 그치. 아.
어,
아.
이렇게 거의 더. 이게 시동기거든? 아, 뜨거. 이것도,
이게 그건데? 점화 플러그인데?
점화 플러그야. 그러니까 이것도 많이 달았어.
이거는 갈아줘야 돼.
어,
이거 차도 있어, 똑같이.
사실 있어. 이 정도면 달아줘도 될 것 같고, 애매한데, 다 가는 게 나아. 내 생각에는.
당연히 낫지. 아, 저 앞에 있구나.
저건 뭔지 모르겠어.
저
냉각수도 안 돼. 이게 다 갈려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이게 클러치인데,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한번 갈아, 이거 애들한테 검수해달라고 한번 해야 될 거야.
이거 고무가 갈린 거네.
그 다음에,
먼지 존나 많아.
아마 조금 더 나올 거야, 조금 더.
바꿔야지.
뭐, 다 바꾸면, 내가 원하는 거 다 봤으면 한 100만 동 정도는 꼭 생각해야 돼. 왜 이게 비쌀까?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 패드가
뭔가 있겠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베트남에서 못 만드는 거지. <laughs> 베트남에서 못 만드는.